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제이님 이야기 들어볼게요. 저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얼마 전 회사에서 친해진 무리들과 트러블이 있었습니다. 제가 결혼을 하면서 미리 식사 대접을 하며 청첩장을 돌리고 정말 진심을 담아서 초대했어요. 그런데 큰일 한번 치르고 나니 사람이 걸러지더라고요. 별로 많지도 않은 무리에서도 축의금이 너무 성의 없는 사람, 지방에서 하는 결혼식이라고 오지도 않고 축의금만 보낸 사람, 늦게 도착해서 밥만 먹고 가는 사람 등등 너무 섭섭한 일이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대놓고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그 이후로 묘하게 분위기가 형성되더니 은근히 관계가 멀어지는 기분입니다. 몇 년 동안이나 서로 의지하며 직장생활 한 사이고 정말 다들 자매처럼 지냈는데 너무나 쓸쓸합니다. 반면 남편 친구들은 다들 빠짐없이 왔더라고요. 가깝게 지내던 친구 무리들도 자기 입속만 챙기다가 흐지부지 서로 멀어지고 요즘은 여자들끼리의 우정이 얼마나 얄팍한 것인지 그 시기, 질투, 기싸움 다 지긋지긋합니다. 정말 여자의 적은 여자인 걸까요? 이제 다 끊고 내 인생에만 집중하자, 내 가족에만 집중하자 생각하는데요. 지금까지 인생 헛산 것 같고 심란합니다. 이런 마음 어떻게 정리하면 될까요? 아, 사연자님 결혼식 계기로 섭섭한 일을 겪으신 걸로 보이네요. 사람마다 상황을 바라보는 입장이 달라서 한번 이런 일이 생기면 관계 변화가 일어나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일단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자면 여자들 우정은 얄팍하다, 지긋지긋하다 이런 마음 계속 가지고 계시면 본인 인생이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그게 사실도 아니고요. 왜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되는지, 어떻게 하면 될지 이런 이야기를 오늘 나눠볼게요. 첫 번째, 경조사건은 경조사끼리만 대조하세요. 우리나라에서 경조사 챙기는 문제가 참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요즘은 이것도 어떤 변화의 분기점을 넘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걸 어디까지 챙기는가 아닌가 하는 거에 대해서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달라요. 이걸로 우리 관계가 여기까지밖에 안 되나 하고 생각하는 건 좀 열외로 두는 게 좋겠어요. 왜냐면 그래야 마음이 편해요. 경조사는 챙기는 걸로 그 사람의 인간성과 나에 대한 친밀도를 너무 재는 게 맞지 않을 때가 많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그런 요식적인 거, 남들이 한꺼번에 다 해서 그냥 묻혀버리는 거, 그런 일에 너무 신경 쓰는 게 의미 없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냥 평소에 잘하자 이런 사람도 진짜 있어요. 근데 이런 건 있죠. 내가 저 사람 결혼식에서 이만큼 해줬는데 저 사람은 내 결혼식에 너무 터무니없이 했어. 오, 이건 좀 생각해 봐야 되죠. 그건 기본도 안 하는 사람이구나 하고 그 관계를 한번 되짚어 볼 법도 한 일이긴 해요. 경조사는 경조사끼리만 대조하자 이런 말이에요.
이걸 확대평가해서 경조사에 참여하는 수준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건 안 하는 게 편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특히 결혼식 같은 경우는 더 그래요. 원래 결혼식이나 장례식에 돈을 내는 걸 합해서 부조한다 라는 이런 말로 표현하잖아요. 부조라는 말이 돈이나 물건으로 도와준다 이런 뜻이고요. 이건 말의 태생 자체가 상호적인 걸 의미해요. 원래는 큰일 치를 때 돈이 많이 드니까 어차피 다 같이 겪을 일을 돌아가면서 도와주는 거 뭐 이런 의미로 시작된 일이에요. 이런 상호 부조가 처음 생겼을 때는 어차피 공동체 안에서 평생 볼 사람들이니까 반드시 언젠가는 돌려받을 수 있는 사회 구조였거든요. 그러니까 내 일이다 생각하고 물건이건 노동력이건 다 같이 도와가면서 이런 일을 치렀어요. 근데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일에 내가 먼저 돈으로 도와준다고 해도 돌려받을 가능성이 훨씬 적단 말이에요. 요즘 비혼도 늘어나고 있고 한 사람이 먼저 결혼하고 나서 연락이 끊길 수도 있어요. 어떤 관계에서 누군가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고 먼저 챙겨줬다. 그런 거면 그거에 대해서는 내가 평가하거나 섭섭해하거나 이럴 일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고마운 일인 거예요. 그리고 이건 말이 나온 김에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얘기해 보는 건데요. 요즘 결혼이나 출산 관련해서 친구들이 이벤트 해주고 그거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이런 거 많더라고요. 이거 순수하게 축하해주고 같이 그 시간을 즐기고 싶고 이런 분들이 당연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걸 본인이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은근히 바라게 되면 이게 또 탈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친구 무리에서 누구 한 명이 나서서 bridal shower 해주자 뭐 이러면은 그걸 또 적극적으로 반대하면 나만 이상해지니까 어영부영 동조는 하는데 이게 너무 부담스러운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그런 이벤트를 하면 호텔비에 선물값에 이벤트비에 머릿수대로 나눠서 해도 돈이 많이 들거든요. 나는 이대로 돌려받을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데 축의금에 수십만 원 이벤트비까지 이게 너무 부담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까운 친구에게 이런 걸 해주고 싶어. 나도 같이 놀고 싶어. 그리고 나중에 내가 결혼할 때도 내 친구들이 이렇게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좋은 마음에서 이걸 해주고 싶더라도 다른 친구들 심중도 좀 먼저 헤아려 보자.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이런 고민을 털어놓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두 번째, 여자의 우정을 탓하기보다는 관계의 선호 양태를 고려해보세요. 우리 어른성장학교 영상에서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올리다 보면 댓글에 비슷한 내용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오거든요. 이런 나쁜 거 여자들이 다 한다. 여자들 우정 얄팍하고 의리 없다. 어, 여자들 지긋지긋하다. 이거 현실에서도 자주 듣는 말이에요. 근데 이거 남성분들이 이런 말씀 하시는 거 아니거든요. 대부분 여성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여성들이 모인 친구 집단 안에서 관계에 되어본 적이 있는 그런 여성분들이 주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이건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해요. 근데 이걸 우리가 과거에 관념적으로 접하던 남자의 의리, 여자의 좁은 마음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분명 문제가 있어요. 얼마 전 어떤 책 홍보 문구를 보는데 남자는 왜 친구가 없을까? 뭐 이런 제목이 있더라고요. 제목만 보고도 제가 혼자 막 웃었는데요. 이게 맞는 말이라서 좀 그랬던 거예요. 원래 친구, 우정 이런 말 하면 전통적으로 남자들끼리의 묵직하고 끈끈한 의리 뭐 이런 걸 떠올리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관계 자체가 교감이나 감정적 교류를 기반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적인 관계에서라도 보통은 여성들이 통상적인 관계에서 바라보는 감정들이 그렇게 오고 가질 않아요. 저는 아주 가까운 친구들하고 오랜만에 만나면 최소 두 끼는 같이 먹는 걸로 시간을 비워두거든요. 하루 종일 수다를 떠는 거예요. 계속 먹으면서. 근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반면에 남자들은 서로 만나면 꼭 특정한 활동을 같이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특정한 활동이나 목적이 없으면 서로 잘 만나지도 않아요. 근데 누가 어쩌다 부탁을 하거나 경조사에 초대를 한다? 그러면 꼭 적극적인 행동으로 보여주죠. 이 관계가 지속되고 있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암묵적인 룰인 거예요. 옛날에 아버지 세대에서 친구 보증 잘못 써줬다가 패가망신하고 뭐 그런 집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것도 이런 부채감의 연결선 상에 있는 거예요. 금융권 연대보증제도 폐지됐잖아요. 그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사연자님이 결혼식에 남편 친구들은 다 왔더라 하셨는데요. 이것도 그런 관계 형태하고 관계가 있어요. 남성분들은 경조사 참석 여부나 부조금 액수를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아요. 이 사람하고 어느 정도 연결관계가 있다? 그러면 별로 고민하지 않고 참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축의금 얼마 하지? 이것도 그렇게 깊이 고민하지 않더라고요. 저 사람하고 아직은 아는 사람이지? 일단 참석하고 그렇게 친하지는 않으니까 축의금은 요 정도만. 딱 이게 정해져 있더라고요. 물론 이게 다 그렇다? 나는 아닌데? 저 사람은 아닌데? 이러실 게 아니라 아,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남성들의 관계에는 상대적으로 그라데이션이 별로 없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어요. 연결되어 있는 관계, 끊어진 관계 이렇게만 인식되고 그 매뉴얼에 비교적 충실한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경조사 참석 여부만 가지고 남자들끼리 더 가깝구나, 서로에게 더 잘해주는구나 이렇게 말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거죠. 근데 여성들끼리의 관계는 훨씬 복잡해요. 여성들은 보통 유대감이 있는 관계를 맺게 되면 거기 굉장히 많은 감정이 오고 가요. 그리고 거기서 상대에게 기대하게 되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요. 어떤 남성분하고 대화를 하다가 본인하고 이십 년 된 친한 친구 이야기가 나왔어요. 근데 가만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그 친구에 대해서 아는 게 너무 없는 거예요. 오랜만에 연락해서 서로 부탁을 하면 무조건 들어주는 관계지만 그 친구가 어느 지역에 사는지, 기본적인 취향은 어떤지 이런 것들은 뭐 전혀 모르는 거예요. 물론 안 그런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경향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돈독한 친구라고 말하는 관계인데 그 친구가 결혼한 것도 모르고 있는 것도 봤어요. 한동안 연락이 끊겼다가 다시 인연이 이어지고 그렇게 몇 년 된 관계였는데 보통 여자인 친구들끼리는 그 공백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게 보통이거든요. 그게 친구라고 할 수 있는 건지 저는 알쏭달쏭했는데 오랜만에 인연이 이어지니까 또 서로 열심히 도와주고 그러더라고요. 정서적으로 가까운 친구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 친구한테 여자친구가 있는지 모르는 경우는 뭐 너무 많았고요. 관계를 온이냐 오프냐 이렇게 두 가지로만 하게 되니까 서로 도움이 되고 단합이 잘 되는 실질적인 시너지는 좋아요. 근데 뭔가 형태가 있는 필요나 만날 계기가 없는 시기가 오잖아요. 그러면 관계가 그대로 다 끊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친구가 별로 없는 걸로 보이는 케이스가 의외로 많은 거예요. 근데 여자들이 관계를 맺을 때는 그 사람하고 관계를 맺는 동안의 감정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친구는 많을수록 좋지. 인생의 친구는 필요하지. 이런 직업을 가진 친구 하나쯤은 있는 게 좋지. 이러면서 관계를 만들고 이어나가는 경우는 드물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계를 이어나갈 때에 상호작용하는 과정이 더 복잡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툼도 생기고 스트레스도 받고 하는 거예요. 만약 딱 남자들만큼만 서로 감정을 주고받으면 그렇게 피곤할 일이 없어요. 근데 또 대부분의 여성들이 그 이상을 무의식적으로 바라거든요. 또래 집단에서 유대감을 가지고 힘을 합쳐야 생존할 수 있으니까 유전적으로 또 후천적인 이유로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관계 자체가 더 밀착된 형태로 이루어지니까 그 관계 안에서 문제도 많이 생기는 거예요. 아까 말한 대로 bridal shower하는 문제로 서로 신경전 있고 이런 문제 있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더 유대감을 요구하는 밀착된 관계니까 생기는 거예요. 저는 남자들이 자기 친구들 무리에서 그룸 샤워 해주는 문제로 신경전이 있다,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해줄 생각도 안 하고 바라지도 않아요. 이런 피곤한 문제들이 다 감정적인 호의를 주고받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만약 사연자님 같은 감정적 피로를 느껴서 이제 여자들 집단 지긋지긋해 이러시면 성별 집단을 떠나서 감정적 거리를 두시면 돼요. 사연자님도 일단 마음을 주고 그만큼의 기대를 했기 때문에 이런 나쁜 경험이 생기신 거잖아요. 관계 자체의 기대치를 줄이면서 거리 조절을 하지 않고 계속 여자들은 이래, 여자들은 피곤해 이런 식으로 생각을 굳히고 계시면 이제 앞으로 어떤 관계를 맺든 태도에서 적개심이 드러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갖고 계신 생각이 더 공고해지는 사건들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까지 관계에서 오는 기대를 가지셨던 분이 남자들끼리의 관계처럼 분절되어 있는 유대감에 만족하기가 어려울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관계 자체에 대해서 계속 내적 모순이 축적되는 거죠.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받은 가장 큰 몇몇 정서적 상처는 다 여자들이 줬어요. 근데 여자들하고 소통하는 게 더 재미있고 충족감이 있어요. 상처와 충족감을 더 느끼는 이유가 여성들 간의 정서적 접촉면이 넓어서 그래요. 시기와 질투가 많다, 이런 이야기도 많은데요. 이건 그냥 인격의 문제예요. 자존감 낮고 다른 사람을 끌어내려서 자기 자존감을 채우려는 사람은 어디나 있어요. 근데 보통 남자들의 시기심은 공격성으로 드러나고 여자들의 시기심은 수동 공격성으로 드러나요. 그래서 여자들이 사회에서 남자들의 시기심을 직접 겪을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공격성을 드러내면 그냥 관계에서 바로 배제하면 되잖아요. 인격적인 접촉 이전에 차단되기 때문에 내상을 입을 일은 없어요. 그리고 한 세대 전에는 어차피 사회에서 여자가 남자의 경쟁 상대 카테고리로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공격성을 드러낼 일이 더 없었어요. 그래서 직장 같은 데서 남자들이 더 관대하구나 이렇게 느낄 상황도 많았던 거죠. 그리고 공격성은 대놓고 드러내면 사회에서 매장되기 때문에 보통은 억제되면서 누적되죠. 그러다 나중에 크게 터지는 식으로 표현이 돼요. 근데 나쁜 사람인데 그게 여자인 사람, 이 사람들이 더 자주 쓰는 수동 공격은 아, 정말 사람을 미치게 하거든요. 이런 경우는 그런 사람을 빨리 알아보고 내 동선이나 감정에서 배제해야 돼요. 이렇게 상황을 쪼개서 볼 수 있어야 제대로 내 자아를 지키고 건강하게 사람들하고 관계 형성을 할 수 있어요. 무조건 여자 집단이 나쁘다 이렇게 생각을 굳히게 되면 자기 모순에 빠지게 돼요. 내가 그걸 직접 경험을 했어도 그거에 대한 해석이 또 다 맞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 입장을 고려해보는 시야가 동시에 있어야 균형이 잡히죠. 좋은 동성 집단을 만나서 내가 관계 조절을 잘하면 거기서만 누릴 수 있는 정서적 충족도 또 따로 있거든요. 아니 무엇보다도 사연자님이 여성인데 그 정체성에 부정적인 감정을 투영하면 자가당착에 빠지게 되잖아요. 이런 감정은 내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 이걸 알아두시고요. 이런 구조 때문에 내가 힘들었구나. 앞으로 이렇게 하면 나아지겠다. 이렇게 자기 이해의 과정으로 마음이 좀 편안해지시면 좋겠습니다. 고민 사연은 네이버 카페 어른성장학교 고민 게시판에 올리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여기서 다시 만나요. 기다릴게요.